마지막 찐사랑. 거울을 보는 것이 두려워진 적이 있나요? 정서현에게는 그 반대였습니다. 25세 그녀는 거울 속 자신이 너무나 완벽해서 오히려 괴로웠습니다. 또 고백이야? 서현의 핸드폰엔 하루에도 수십 통의 메시지가 쏟아집니다. 길거리를 걸으면 고개를 돌리는 남자들, 카페에서 몰래 사진을 찍는 사람들, 심지어 결혼한 남자들까지도 그녀 앞에서는 이성을 잃었습니다. 사랑받는다는 것, 그것이 이렇게 피곤한 일일 줄 누가 알았을까요? 서현에게 사랑은 선택이 아니라 피해야 할 재앙이었습니다. 질투에 미친 여자들의 험담, 소유하려는 남자들의 집착, 끝없는 루머와 시선들. 그녀의 아름다움은 축복이 아니라 저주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 어느 봄날 대학 도서관에서 조용히 그림을 그리고 있는 남자를 만났습니다. 이도윤, 미술과 3학년. 그는 서현을 봐도 얼굴이 빨갛게 되거나 말을 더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날씨가 참 좋네요 라고 자연스럽게 말을 걸었습니다. 처음이었습니다. 누군가가 그녀를 그저 한 사람으로, 평범한 대학생으로 대하는 것이. 도윤은 서현의 외모에 대해 한 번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녀가 읽고 있던 책에 대해, 좋아하는 음악에 대해, 꿈에 대해 물어보았습니다. 이상해. 이 사람은 왜 다른 남자들처럼 안 하지? 서현은 혼란스러웠습니다. 도윤의 순수함이 오히려 부담스러웠습니다. 이런 담백한 사랑이 진짜일까? 이렇게 조용한 감정이 오래갈까? 결국 서현은 도윤을 밀어냈습니다. 우린 안 맞는 것 같아요. 미안해요. 차가운 말과 함께 그의 순수한 마음을 짓밟고 떠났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자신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을 버리고 있다는 것을. 세월이 흘렀습니다. 서현은 이제 35, 그녀의 이름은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해졌습니다. 인플루언서로 시작해 뷰티 브랜드 CEO가 된 그녀의 SNS 팔로워는 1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화려한 파티장, 값비싼 드레스, 럭셔리한 레스토랑. 서현의 일상은 그야말로 영화 같았습니다. 재벌 2세들이 줄을 서서 프로포즈했고 유명 연예인들이 은밀하게 만남을 요청했습니다. 정치인의 아들, 대기업 임원, 심지어 해외 유학을 마친 의사까지. 서현 씨, 저와 결혼해주세요. 당신 같은 여자는 처음이에요. 제가 모든 걸 다 드릴게요. 하지만 그들의 고백 속에는 사랑이 아닌 소유욕만 가득했습니다. 그녀의 아름다움을 전리품처럼 여기고 자신의 성공을 증명하는 액세서리로 생각했습니다. 진심은 없었습니다. 조건과 계산, 그리고 집착만이 있을 뿐이었습니다. 밤이 되면 서현은 넓은 펜트하우스에서 혼자 와인을 마셨습니다. 화려한 조명 아래서도 그녀의 마음은 깜깜했습니다. 수천 개의 하트가 달린 SNS 게시물을 보면서도 수백 개의 선물을 받으면서도 그녀는 점점 더 외로워졌습니다. 어느 날 밤 서현은 문득 대학 시절의 도서관을 떠올렸습니다. 조용히 그림을 그리던 도윤의 모습이, 그의 따뜻한 미소가 가슴 한편을 스쳤습니다. 날씨가 참 좋네요 라던 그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그때 내가 너무 어리석었던 걸까? 하지만 이미 늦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분명 다른 사람과 결혼했을 것이고 자신을 원망하고 있을 것이라고. 서현은 그 생각을 애써 지우며 다시 화려한 가면을 썼습니다.
50살. 거울 속의 서연은 여전히 아름다웠지만 예전 같지는 않았습니다. 세월은 평등하게 모든 것을 가져가니까요. 이제 더 이상 길거리에서 고개를 돌리는 사람도 무작정 고백하는 남자도 없었습니다. 성공한 사업가로서 그녀의 이름은 여전히 빛났습니다. 각종 시상식의 단골 초대장, 기업인 명단의 상위권, 언론에 주목받는 여성 CEO. 하지만 집으로 돌아가는 길은 언제나 쓸쓸했습니다. 사랑이 뭔지 정말 몰랐구나. 어느 날 밤 서연은 혼잣말을 중얼거렸습니다. 지금까지 받은 수많은 고백들, 화려한 선물들, 달콤한 말들이 모두 허상처럼 느껴졌습니다. 진짜 사랑은 뭘까? 자신은 평생 진짜 사랑을 해본 적이 있을까? 가슴 한쪽이 허전한 어느 주말, 서연은 무작정 차를 몰고 지방으로 향했습니다. 목적지도 없이 그저 도시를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해안 도로를 따라 달리다 작은 미술관 간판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바다 미술관. 낡았지만 따뜻한 느낌의 건물이었습니다. 서연은 차를 세우고 무심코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조용한 전시실에는 몇 점의 그림이 걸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구석에서 서연은 그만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그곳에는 젊은 시절의 자신을 그린 그림이 있었습니다. 대학 시절 도서관에서 책을 읽던 모습, 캠퍼스를 걷던 모습, 창가에 앉아 생각에 잠겨있던 모습. 그런데 그 그림들 속에 자신은 외로워 보였습니다. 아름답지만 슬픈 눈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림 앞에 서서 한참을 바라보고 있는데 뒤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오랜만이네요, 서연 씨. 서연은 천천히 돌아봤습니다. 그곳에는 이도윤이 서 있었습니다. 시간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25년 만에 재회. 도윤은 이제 50살의 중년 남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머리에는 흰머리가 섞여 있었고 얼굴에는 세월의 흔적이 깊게 새겨져 있었지만 그의 눈빛만은 여전했습니다. 따뜻하고 진실했습니다. 이 그림들. 서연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모두 제가 그렸어요. 도윤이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25년 동안요. 서연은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이 모든 그림들이 자신을 기억하며 그린 작품들이라는 것을. 도윤은 그녀를 잊지 않았습니다. 아니, 잊을 수 없었습니다. 그림 속의 서연은 아름다웠지만 동시에 외롭고 슬퍼 보였습니다. 그것은 도윤이 본 진짜 서연의 모습이었습니다. 왜 이런 그림을 그린 거예요? 당신이 행복해 보이지 않았거든요. 그때도 지금도. 도윤의 말에 서연은 가슴이 찔렸습니다. 그는 항상 자신을 제대로 보고 있었구나. 작은 카페에서 두 사람은 잃어버린 시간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도윤은 미술교사를 하다가 이곳으로 내려와 화가로 살고 있다고 했습니다. 결혼은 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기다린 건 아니에요. 그냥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가 없었어요. 서연은 처음으로 자신의 진짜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화려했지만 공허했던 삶, 사랑받는 것 같았지만 실제로는 혼자였던 세월들, 진짜 사랑이 뭔지 모르고 살아온 자신의 어리석음에 대해 후회해요. 그때 당신을 밀어낸 것. 서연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전 당신의 사랑이 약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가장 강한 사랑이었네요. 당신을 사랑했던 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도윤이 말했습니다. 사랑은 소유가 아니라 기다림이더라고요. 당신이 언젠가 행복해지길 바라는 마음이었어요. 그 순간 서연은 가슴 깊은 곳에서 뭔가가 따뜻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누군가의 시선이나 욕망이 아닌 진짜 사랑을 받고 있다는 느낌이었습니다. 서연은 결심했습니다. 화려했던 모든 것을 뒤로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로. 서울의 펜트하우스를 정리하고 회사는 믿을 만한 후배에게 맡겼습니다. 언론은 난리가 났습니다. 서현 갑작스런 은퇴 선언 화제의 여성 CEO, 시골로 떠나다. 하지만 서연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처음으로 자신이 진짜 원하는 것을 선택하는 순간이었으니까요. 바닷가 마을 도윤의 작업실 근처에 작은 건물을 얻었습니다. 그곳에서 서연은 책방을 열었습니다. 바다 책방이라는 소박한 이름을 지었습니다. 화려한 인테리어도 값비싼 장식도 없었습니다. 대신 따뜻한 조명과 편안한 의자, 그리고 정성스럽게 고른 책들이 있었습니다. 도윤은 매일 저녁 책방에 들렀습니다. 때로는 그림을 그리고 때로는 서현과 차를 마시며 이야기했습니다. 연인이라는 말보다는 인생 동행자라는 표현이 더 어울렸습니다. 서로의 상처를 어루만져주고 남은 인생을 함께 걸어가는 동반자. 마을 사람들도 이제는 서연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였습니다. 책방 사장님으로 불렸고 누구도 그녀의 과거를 캐묻지 않았습니다. 처음으로 서연은 평범한 일상의 소중함을 깨달았습니다. 어느 일요일 저녁 두 사람은 바닷가를 걸었습니다. 석양이 바다를 붉게 물들이고 있었습니다. 파도 소리가 잔잔하게 들려왔습니다. 행복해요. 서연이 말했습니다. 진짜 행복이 이런 거였구나. 도윤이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한테는 지금이 시작이에요. 서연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내 인생의 진짜 사랑은 이렇게 늦게 왔지만 다행이에요. 당신이라서. 바다 위로 별들이 하나둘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두 사람은 손을 맞잡고 그 별들을 바라보았습니다. 50세가 되어서야 찾은 진짜 사랑. 늦었지만 가장 소중한 사랑. 이제 그들에게는 남은 인생이라는 새로운 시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진짜 사랑은 나이를 묻지 않습니다. 언제 만나든 그것이 진심이라면 결코 늦지 않은 것입니다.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